안녕하세요. 방금 나온 미국 GDP와 경제지표 소식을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놓치면 안 되는 중요한 포인트들이 가득하니 끝까지 집중해주세요. 1. GDP 발표. 오늘 발표된 미국 GDP 성장률이 나왔습니다. 예상은 마이너스 0.3%였지만 실제는 마이너스 0.2%로 발표됐습니다. 지난 2.4% 성장에서 마이너스로 급락한 거죠. 미국 경제가 둔화되고 있다는 신호인데 특히 이번에는 기업의 수입 증가, 사재기 등의 영향이 있었던 걸로 보입니다. 기업 수익성도 악화됐습니다. Corporate profit은 5.9%에서 마이너스 3.6%로 크게 떨어졌습니다. 소비자들의 소비도 4%에서 1.2%로 감소했고요. 2. 물가와 실업률. 물가도 상승했습니다. 가격은 2.3%에서 3.7%로 올랐고 근원 물가는 2.6%에서 3.4%로 상승했습니다. 스태그플레이션 경기 침체 물가 상승 우려가 나오는 이유죠. 실업 청구 건수도 늘어났습니다. 예상은 23만 건이었는데 실제로는 24만 건이 나왔고 4주 연속 청구 건수도 증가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3. 트럼프 관세 판결 속보. 갑자기 속보가 나왔죠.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가 법원에서 불법 판결을 받았습니다. 전 세계에 부과된 보편 관세가 법적으로 제동이 걸리면서 특히 중국, 멕시코, 캐나다 제품에 대한 관세가 철회될 가능성이 생겼습니다. 철강, 알루미늄, 자동차 등 일부는 그대로지만 이 소식은 시장에 긍정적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4. 전체 요약. 미국 경제는 둔화 신호를 보이고 있지만 관세 판결 소식이 투자 심리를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앞으로의 경제 지표와 시장 흐름을 계속 주의 깊게 보면서 발빠른 대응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오늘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깊이 있는 경제 뉴스로 찾아올게요. 감사합니다.